더 이상 물러설 것 없는 삼성, 베테랑 윤성환을 선발로 세웠습니다. 기아에서는 루키 김기훈이 나섭니다. 경쾌한 소리와 함께 높게 뜬 타구가 담장을 넘어갑니다. 강민호의 스리런포로 삼성이 상쾌한 출발을 알립니다. 그러나 곧바로 만루 위기를 맞는 윤성환. 한 점을 내줬지만 노련하게 처리합니다. 석점 앞선 삼 회 초 이원석, 강민호의 연속 안타에 최영진의 타구가 삼 루간을 열었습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어 박계범의 타구는 병살 코스, 아웃카운트 두 개와 한 점을 맞교환했습니다. 오 회 말 기아가 한 점을 더 따라붙자 더 강하게 밀어붙이는 삼성의 타선. 구 회에도 만루를 채워 격차를 벌리며 승리의 쐐기를 박았습니다. 최종 스코어 십 대 이. 지난 경기를 화끈하게 설욕한 삼성, 기나긴 연패를 끊어냅니다. 베테랑의 노련함이 연패 탈출을 이끌었습니다. 강민호는 일 회 스리런포로 침체된 분위기를 반전시켰고 선발 윤성환은 여러 번의 위기를 침착하게 넘기며 시즌 첫 승리를 챙겼습니다.
힘들었던 사월은 지나갔고 지금은 지고 있지만도 뭐 백사십사 경기를 다 치러야 되기 때문에 아직 시즌 길다고 다들 좀 긍정적으로 경기를 하자고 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 선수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호랑이 잡고 다시 팔 위로 올라선 삼성. 오늘도 광주에서 원정 세 번째 경기를 이어갑니다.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.